자, 안녕하십니까, 우키입니다. 자, 방금 애플의 신제품이죠. 아이폰 X를 보고 나서 여러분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상을 찍을 수가 없어서 제가 iOS 11으로 지금 설명을 녹화를 하고 있는데요. 내용을 한번 보시죠. 이름은 역시나 아이폰 X입니다. 아이폰 8이 나왔었고요. 디자인은 저렇게 유출된 그대로, 소문이 요즘은 아주 그냥 100%예요. 그대로 나왔죠. 아이폰 X, 아이폰 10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네. 자, 팀 쿡이 나와서 One more thing 해갖고 아이폰 X라고 막 설명을 해요. 영어로 설명이 돼 있으면서 제가 캡처를 했는데 색깔은 블랙이랑 실버 두 가지가 있고요. 그리고 카메라 모양을 보시면 알겠지만 툭 튀어나왔어요. 제대로 튀어나왔죠? <laughs> 뭐 디자인이야 뭐 제가 그냥 뭐 나와봐야지 알겠는데, 일단은 색상은 저렇게 나왔고 드디어 저렇게 풀 화면 사이즈로 이제 디스플레이가 전면을 다 덮게 되는 디자인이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 그 이유는 OLED를 장착을 했는데요. Super Retina Display라는 이름으로 나왔고요. 그리고 저렇게 얇게 표현하기 위해서 엣지 디스플레이를 썼다. 뭐 요런 얘기 같아요. 제가 영어를 다 해석해서 들을 수 없었지만 뭐 이미지상 보이는 데는 이렇게 되죠. 뭔 말이야? <laughs> 자, 방수 기능은 이번에도 역시나 적용이 되었다고 하네요. 뭐 방수가 되니까 물놀이 갔을 때도 여러분들 물에 넣어도 된다, 그런 얘기겠죠. 자, 방금 말한 대로 색상은 두 개인데 어우, 카메라가 튀어나올 대로 다 튀어나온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갤럭시 노트하고 V30는 디자인적으로 좀 더 완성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이폰 디자인은 역시나 저 튀어나오는 렌즈는 케이스로 커버하지 않으면 저건 절대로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랄까요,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만 <laughs> 참 저것만 봤을 때는 혐오스럽 정도로 너무 튀어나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저렇게 디스플레이 아까 말했다시피 상하에 풀 화면이 저렇게 들어갔네요. 뭔가 색깔 번짐으로 해서 요번에 컬러를 뭐 잉크라든가 색 번짐을 좀 표현한 광고가 나왔는데 광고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일단 저렇게 생겼어요. 홈버튼이 없어졌죠. 네. 자, 홈버튼이 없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떻게 이것을 이제 해제를 할 것인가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자, 디스플레이는 5.8인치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해상도는 2436에 1125. 약간 좀 비정상적이지만 뭐 그래요.
자, 해상도는 뭐 458 ppi라고 하는데 잘 몰라요. 눈으로 보면 알겠지만 뭐 그냥 밝다 정도가 되겠죠. 자, 손에 들었을 때는 요런 사이즈, 요런 느낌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OLED 테크놀로지, 드디어 디스플레이를 Retina 디스플레이에서 OLED를 적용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Traditional OLED, 뭐 Great Contrast, High Resolution, Thinness, 얇게 하기 위해서 뭐 높은 해상도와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여기서 이제 밝기나 뭐 wide color support, 그리고 color accuracy, R accuracy, 네, 죄송해요. 요게 Super Retina 디스플레이는 다 해결됐다. 뭐 그래서 자기네 디스플레이가 뭐 짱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개인적으로 노트 8이랑 V30 디스플레이도 뒤지지 않는다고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국내 LG가 아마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비슷하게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HDR 디스플레이에 돌비 비전, 뭐 1 million to contrast 뭐 이렇게 해갖고 칼라, 3D 터치, True Tone 디스플레이, 뭐 자랑이에요. 예, 디스플레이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면은 해제가 될 것인가, 바로 Face ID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지금 보시면 요 부분이, 아이고, 그 우리가 저기 위에 상단에 요거 뭔가 조금 그래요. 그죠? 네, 그래도 계속 넘겨보죠. 이메일을 읽을 때는 저렇게 나온다. 네, 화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멀티태스킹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swipe를 눌러서 이렇게 멀티태스킹이 쉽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시리는 이제 홈 버튼이 아닌 저기 옆에 사이드에 누르면 이제 시리가 짠 하고 나타난다고 하네요. 이제 Face ID를 할 텐데 짠 넘기면은 Face ID, 요거에 대한 기술을 조금 강조를 하더라고요. 얼굴 인식이 이제 3D로 된다. 네, 보죠. 여기에 달려있는 것들이 이제 여러 기술들을 뭐 섞어서 넣었다고 하더라고요. 자, True Depth Camera System이라고 해서 뭐 진짜 깊은 카메라? <laughs> 네, 여기 보면은 요 네 가지가 있는데 지금 앞에 dot projector도 있고 front camera, fluid illuminator, 뭐 infrared 카메라도 있고요. 여기다도 센서들을 여러 가지를 달았어요. 스피커도 앞면에 달고 마이크도 달고 뭐 아주 그냥 저 안 보이는 검은 라인에다가 몇 개를 단 거야 지금. 하나, 둘, 8개의 기술을 지금 앞에다가 막 다 그냥 집어 넣어놨어요.
그래서 어두운 데서도 이게 조명이 없어도 얼굴을 인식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3D로 인식이 돼요. 저렇게 얼굴을 착 대면은 뭔가 빛이 착 해가지고 얼굴을 싹 해가지고 <laughs> 설명 되게 못하죠. 지금 보고 잠을 못 자갖고 네, 설명이 좀 이래요. Neural Networks, 네, A11 Bionic 칩을 썼는데 Neural Engine라고 하죠. Specialized Hardware Built Board Set Machine Learning Algorithm. 참, 네. <laughs> 저런 어려운 용어는 네, 상상에 맡길게요. 그래서 지금 인식되는 이유는 저렇게 칩셋을 넣어서 뭐 얼굴 인식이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얼굴 face tracking은 저렇게 지문처럼 원을 돌려서 얼굴 인식을 3D로 detecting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완성이 되게 되면요, 저렇게 녹색으로 짠 해서 Face ID가 등록됐다고 나올 거예요. 자, Face ID ready라고 나오면 이제 누르고 이런 이제 모습을 하고 있다가도 외모를 안경을 껴도 이렇게 인식을 하고 모자를 써도 인식을 하고 이렇게 꾸며도 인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얼굴의 어떤 깊이를 알아보기 때문에 뭐 안경을 쓸 때나 어두울 때나 사진을 했을 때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사진은 입체가 아니라서 입체만 이게 얼굴에 적용된다고 이제 자기네들의 기술을 상당히 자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Face Data Protect는 뭐 One Device Processing 그리고 Require User Authentication Block. 네, 하여튼 뭐 Touch ID는 이게 지금 5만 개의 뭐 가상 하나의 어떤 기술? 뭐야 이거. <laughs> 영어를 100% 몰라요. <laughs> 근데 Face ID는 저렇게 10만, 20, 100만, 네, 100만 개를 뭐 인식을 한다는 것 같은데, 뭐 좀 더 자세한 리뷰를 하시는 분들이 저거에 대해서 영어로 100% 해석하신 분들은 아마 좀 더 설명을 잘 해주시겠죠. 그래서 뭐 얼굴이 이렇게 돼도 인식을 한다, 뭐 그런 느낌으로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뭐 이제 애플페이라든가 뭐 금융 그리고 뭐 secret적인 부분들 저렇게 보면은 보안을 철저히 하게 할 수 있는 거에 자신의 그 Face ID가 많이 적용이 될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Face ID. 그래서 Face ID가 갖고 있는 기능들은 이렇게 대략 쓰인다고 하는데, 이제 또 요거 재밌는 것 같아요. 이모지라고, 예전에 우리가 있던 이모티콘이 이제는 animoji로 바꿔서 얼굴이 detecting, 얼굴 tracking 기능이 된 상태에서 여러가지 기능들을 쓸 수가 있더라고요. 요거 되게 귀여워요. 보면은 표정, 얼굴 저렇게 다 인식을 해요. 그 얼굴이 인식을 하게 되면은 놀라는 표정, 뭐 웃는 표정, 말하기 여러가지가 실시간 real-time으로 되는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스노우라든가 뭐랄까 얼굴 인식할 수 있는 애니메이션 앱들이 저렇게 좀 더 자세하게 상세하게 나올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문자 같은 경우에도 말을 막 떠들었더니 저 팬더가 막 따라해요. 되게 귀엽게 따라하고 목소리, 표정 모든 것을 다 완전히 일치하게 하고 있는데, 아마 이 기능들이 가장 많이 쓰일 것 같고, 뭐 연인이나 남자 여자 서로 이성 간에 요거 좀 재미를 많이 좀 줄 것 같아요. 진짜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자친구가 화가 났다 그러면 저렇게 팬더라든가 뭐 개, 고양이를 보내서 미안해 미안해 이러면 되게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표정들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다 너무 귀엽더라고요. 앞에서 막 시연을 했는데 왠지 저는 좀 똥을 좀 많이 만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저렇게 생겼고 지금 이제 나와서 또 시연을 하고 있죠. 그래서 swipe to unlock이라고 밑에 보면은 홈 버튼이 없어지는 대신 저걸 위로 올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위로 쭉 올렸더니 처음에 실수를 하니까 어허, 이게 마치 계획된 실수죠. 왜냐면은 Face ID를 보여주려고 저렇게 한번 실수를 했는데 얼굴을 갖다 대니까 이제 이렇게 날씨도 나왔고 화면이 이제 잠금이 해제가 되는 것을 실제로 보여줬습니다. 상당히 빨리 인식이 됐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얼굴을 저렇게 갖다 대면은 잠금 해제가 풀린다. 즉 뭐 터치로 할 시간도 없이 그냥 얼굴만 딱 인식해 놓으면 뭐 빨리 된다라는 것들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멀티태스킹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swipe를 살짝 올리면 이제 뭐 화면들이 나오는데, 지금 사진 이미지가 나올 때는 이렇게 보여진다. 아까 같은 경우는 웹 브라우저가 보일 때 상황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동영상 같은 경우도 보여주는 화면이 이런 스타일이다. 그래서 뭐 옆으로 가로로 딱 하게 되면은 뭐 이런 느낌으로 한다는데, 저기 라인이 보이죠? 하단에 홈 버튼이 없는 대신 돌아가기 버튼이 저렇게 쭉 하얀 줄로 가 있어요. 눈에 약간 거슬릴지 모르겠지만 제일 거슬리는 거는 역시나 저 카메라가 있는 저, 아유, 저 검은 부분 저거 뭐 어쩔 수 없죠. <laughs> 네, 이렇게 영상도 저렇게 보인다.
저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기술이 뭐 저기까지 그래요. <laughs> 뭐 나와봐야지 알겠죠. <clears throat> 멀티태스킹에 대한 부분들은 저렇게 엄지로 위로 올리면 저렇게 전 화면이 나와서 다시 돌아가기가 된다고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뭐 홈 버튼이 굳이 없어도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Face ID가 잘 된다라고 또 자랑을 하고 있고, 저렇게 락이 풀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삼성의 홍채 인식이나 뭐 LG의 안면 인식도 나와 있는데 3D로 나오는 Face ID가 과연 얼마만큼 선방을 해줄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기대하는 거는 뭐 얼굴 아까 그 이모지가 animoji 진짜 너무 귀여워서 그거는 좀 당장이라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렇게 이제 스냅챗을 통해서도 얼굴을 인식하면 애니메이션이 되는데 인식률이 상당히 좋아요. 보시면 저렇게 얼굴에 무슨 진짜 페인트를 칠한 것처럼 아무래도 Face ID가 3D로 접목되다 보니까 뭐 어떤 뜨는 느낌도 없었고 진짜로 얼굴에 이렇게 가면을 씌운 것처럼 상당히 인식이 좋았습니다. 애플이 좀 저 기술에 대한 자부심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렇게 놀고 있는 거 보니까. 네. 그리고 저렇게 표정을 담아서 이모티콘을 이제 말로 하는 기술을 적용을 했죠. 이거 보고 있는데 위에다가 쭉 올리면 문자 보내고 저렇게 애니모지가 딱 들어가게 되죠. 그럼 누르게 되면은 이제 여러가지 얼굴 표정들을 바꿀 수가 있고, 팀쿡한테 저렇게 또 보여주고 있어요. 팀쿡한테 저렇게 보내려고 얼굴 고르고 있는데 웃거나 막 이렇게 귀엽게 하거나, 이건 너무 귀여워요. <laughs> 나중에 요 이모티콘들이 좀 업데이트가 돼서 앱스토어에 등장을 하게 되면 여러가지 얼굴들이 좀 적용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한번 해보고 있어요. 똥! 뿌! <laughs> 네, 저렇게 삐져있는 표정도 나오고요. 지금 저 빨간색 보이는 게 지금 녹화가 녹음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자기가 말을 하고 있으면 저 여우가 똑같은 표정과 똑같은 말을 하고 있죠. 이렇게 외계인으로 해서 팀쿡이 이렇게 보내줬어요. 자기네들끼리 또 이렇게 보내고 주고받고 있는 거를 바로 보여주더라고요. 자, 이 카메라 뭐 변한 건 뭘까요? 정말 튀어나올 대로 팍 튀어나왔는데 <laughs> 자, 화소수는 뭐 1200만 화소고 large and fast sensor, 또 뭐 맨날 그렇죠. 아쉬운 거는 조리개 값이죠. 역시나 1.8이면은 지금 V30라든가 노트가 갖고 있는 조리개 값보다 제일 떨어지는 1.8하고 2.4. 예. 그러나 역시나 카메라 조리개 값이 뭐 중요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Dual Optical Image Stabilizing에서 손떨림 기능을 좀 더 잘 잡았다라고 하고 있는데, 다 잘 잡죠 요즘은, 그죠? True Tone 디스플레이 플래시가 두 배는 더 밝아졌다. 사진 샘플을 보여주는데, 글쎄요. 사진은 사실 노트하고 V30가 워낙 카메라 기능들이 좋은데, 저 같은 경우 개인적으로 아이폰의 색감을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어플리케이션을 써서 다른 앱을 쓰다 보니까 필믹이라는 앱이나 여러가지 다른 그 카메라 기능들을 쓰다 보니까 원래 사진보다는 저렇게 꾸며놓은 영상이나 사진들을 좀 많이 찍어요. 그래서 삼성이나 LG보다 저는 이제 아이폰 유저로서 잘 나오는 거는 삼성이랑 LG가 잘 나오긴 하는데, 아이폰은 그냥 잘 나온다기보다 아이폰만의 특유의 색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데 원래 제가 쓰던 것이 제일 잘 나옵니다. 자, 게임 같은 경우도 이런 화면으로 나오게 된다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laughs> 왼쪽 보이시죠? 왼쪽에 까만색이 가장 눈에 띌 거예요. 자, 전면 카메라 사진이 화소수는 낮은데 사진은 또 잘 나온다라는 기술을 보여주고 있는데, TrueDepth 카메라라고 해서 그 얼굴 인식하는 기능이 이제 또 셀피에도 적용이 됐다라고 하는데요. 저렇게 인물 모드가 있고 조명을 여러 가지로 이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portrait lighting, portrait mono 해갖고 조명이 없거나 자기네 환경에 따라서 저렇게 알아서 세팅이 돼서 인식을 하더라고요. 저 기능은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는데, 막상 찍어봐야겠죠. 애플은 워낙 자기들이 잘 찍다 보니까 제품을 좋게 하다 보니까 성공한 것들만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들어가는 칩셋은 A11 Bionic 칩이 들어가 있고, 배터리 시간은 7에 비해서 2시간 늘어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리고 이번에 충전 기술, Qi인가요? QI. 네, 제가 자다 깨가지고 봐가지고 그 규격은 못 봤는데 무선 충전 기능이 저렇게 된다고 하고 있고요. 저렇게 주렁주렁 갖고 다니면 선이 복잡하고 이러지 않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 기술이 아이폰도 충전되고, 그리고 애플워치도 충전이 되고, 에어팟도 충전이 되고, 그래서 이것을 에어파워라고 해서 무선 기능, 그냥 올려만 놓으면 다 충전이 된다고 하는데 가격은 또 더럽게 비쌀 것 같죠? <laughs> 아유, 어떻게든 팔려고 그냥. 네. 그래서 아마도 무선 충전 기술에 대한 자부심을 또 가지고 우린 다 된다, 뭐 이런 느낌으로 좀 이제 또 발매를 할 것 같은데 왠지 비쌀 것 같아요. 비싸도 또 리뷰가 또 쏟아져 나오겠죠. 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하드웨어를 보면은 뭐 5.8인치 디스플레이가 돼 있고요. 그리고 glass and stainless 디자인이고 Face ID를 탑재했다. 그리고 1200만 화소 dual 카메라를 이제 했고 OIS 기능이 들어가 있고 TrueDepth 카메라, 앞에 전면 카메라가 있고요. 그리고 A11 Bionic 칩을 썼다. Quad LED가 두 배나 밝아졌고 slow sync flash, 그리고 portrait mode, front back, lighting, 뭐 animoji, LTE는 여전히 되고 블루투스 5.0에 뭐 스테레오 스피커, 방수 기능, wireless 충전, 무선 충전, 그리고 뭐 fast charger 이렇게 해서 된다고 하더라고요. 영상 나오는 거 이게 봤는데 저렇게 뭐 기술들이 집약돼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전면 카메라는 700만 화소네요. 700만 화소 맞나? 네. 숫자 개념이 그냥 <laughs> 저렇게 나왔고 얼굴 인식이 저렇게 된다. 3D로 정말로 입체 있게 입체적으로 인식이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네요. 얼굴 인식 되게 귀여운 저희 애니모지가 아마 가장 많이 사랑받지 않을까라고 하는데 PT 할 때도 이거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웃었어요. 저도 이거 나오면 진짜 별 많이 쓸 것 같아요. <laughs> 자, 스튜디오 라이트가 저렇게 나오고 있고 stage light가 있고 stage mono가 있는데 캡처를 못했어요. 저렇게 기능들이 있어서 OIS 기능들을 좀 더 설명을 잘 해주는 데 있어서 이미지를 넣고요. 뭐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온다 라고 해서 뭐 저거를 인식을 다 한다라고 나오는데 찍어 봐야겠죠. 이게 실버인지 화이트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 어쨌든 케이스 안 끼면 저거 툭 튀어나와가지고 좀 많이 깔 것 같아요. 그러나 역시나 까지만 살 사람들은 산다는 거죠. 예, 저도 사긴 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렇게 디스플레이로 보인다고 하는데 이펙시오라고 하는 그 회사가 있어요. 어플리케이션 중에 그 저렇게 3D FX를 만드는 회사가 있는데 그 기술이 아마 저렇게 VR에도 적용이 돼가지고 좀 일반화돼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앱이 좀 사람들이 몰라서 많이 가는데 저렇게 기술적인 부분들을 좀 협력하다 보니까 다시 그 회사를 좀 일으킬 수 있는 하나의 기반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이폰 8과 아이폰 X는 이러이러한 기능들이 탑재가 되어 있다라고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용량이 512가 안 나와요. 좀 아쉬운데요. 256이면 좀 부족한데 두 가지로 해서 슬림하게 쓸 사람과 하드하게 쓸 사람, 그렇게 두 가지로 나눴더라고요. 다음 버전에 512가 나오면 가격이 좀 뛸 텐데, 가격을 512를 넣게 되면 iPad 프로 값에 아마 버금할 것 같아서 욕먹을까봐 저렇게 두 가지 라인업으로 나온 것 같아요. 가격은 64기가가 999달러예요. 100만원이 넘어요. <laughs> 어이가 없네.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나오는 기간은 10월 27일 날 주문을 할 수가 있고, 받는 거는 11월 3일 날 받을 수가 있다고 하죠. 예측이 다 맞았어요. 예측대로 다 흘러가더라고요. 좀 늦게 나올 거라고. 가격은 아이폰 SE는 349, 6S 449, 7 549, 8은 699, X는 999, 무려 300달러가 더 비싼데, 7이랑 8이랑 사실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긴 해요. 왜냐면은 뭐 전면 글라스, 고릴라 글라스, 네, 전면에 뭐 글라스를 채택을 했다고 하는데 케이스를 끼게 되면 사실 그걸 잘 모르거든요. 이번에 7S가 아니라 바로 그냥 8으로 넘어갔는데, 그냥 7 있는 분들은 7 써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X는 정말로 써보고 싶은 사람들, 아이폰을 예전부터 써서 좀 바꿔야겠다, 오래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돈이 있는 경우에는 사실 조금 써볼만 하겠지만, 100% 저는 추천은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어차피 뭐 늘 바꾸던 사람이니까 이번에 256기가를 살 것 같은데, 가격이 조금 부담되긴 해요. 그래서 저렇게 팀쿡이 나와서 스티브 잡스에 대한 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스티브 잡스가 예전에 나와서 또 이렇게 의미 있는 얘기를 했는데, 오늘 PT 발표는 스티브 잡스 극장에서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또 약간의 눈시울을 훔치는 또 그런 모습까지도 팀쿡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애플 이렇게 끝났고, 여기는 이제 스티브 잡스 시어터 쿠퍼티노에서 뭐 발표를 했다라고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끝났는데, 저는 미국에 이번에 출장 가게 돼가지고 이것을 사올까 했다가 아마 아이폰 8만 현장에서 리뷰를 좀 할 것 같고요. 글쎄요. 저는 X를 가야 될 것 같아서 아마 8은 사진 못할 것 같지만 샌프란시스코에 가면은 애플 매장에서 저걸 한번 만져보고 리뷰를 보여드릴 것 같은데, 거의 달라진 게 크게 없어서 뭐 이번에도 별 다를 건 없는 것 같아요. 뭐 무선 충전이나 뭐 소재가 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지 디자인적인 부분들은 거의 똑같기 때문에 좀 안타깝네요. 네.
아이고, 뭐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해서 아이폰 X에 대한 소식을 한번 봤는데요. 뭐 일단 나와봐야지 알아요. 뭐든지 욕은 하고 좀 별로라고 하겠지만, 이번에 노트와 그리고 V30가 워낙 잘 나왔기 때문에 android 진영과 이제 iOS 진영 자체가 서로 비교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무의미할 것 같고요. 저는 iOS가 저한테는 편리하기 때문에 저는 뭐 똑같이 쓰겠지만은 그래도 android 폰 쓰시는 분들은 지금 굳이 iOS로 이렇게 비싼 돈 내서 바꾸기보다는 그냥 최신 폰으로 자신한테 맞는 거, 가격대에 맞는 거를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앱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앱이 이렇게 많은데 android로 갈 수가 없더라고요. iOS에 <laughs> 아무래도 이렇게 수많은 어플리케이션들을 써야 되다 보니까 저는 쓰겠지만 그래도 이번에 나오는 android 폰 둘 중에 하나는 꼭 한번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나와봐야지 알겠죠? 나와봐야지 또 리뷰가 될 텐데, 좀 늦게 나와서 아무래도 일본을 가든 뭐 홍콩을 가든 나중에 구매를 하러 가야 될 것 같고요. 애플 홈페이지 미국 사이트 가면 애플 APPLE 여기 나와 있어요. 여기 이제 소개가 나와 있으니까 좀 더 자세하게 보실 분들은 홈페이지 가서 좀 구경을 해보시고 유튜브에서 또 찾아보시면 광고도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찾아보시고요. 아유, 이렇게 해서 영상을 또 올리고 자야 되겠네요. 아, 자는 게 아니라 출근해야겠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봤고요. 저의 총평은 비싸다. 비싼데 뭐 그래도 리뷰를 위해서 또 사용을 위해서 써보긴 써봐야겠다. 가격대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5.8인치. 어우, 비싸 비싸. 자, 통신사를 끼게 됐을 때 프론트 백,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있죠. 스페이스 그레이와 실버인데 앞만 봐도 화이트 같고 블랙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구성품이나 이런 것들은 뭐 별로 특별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실버를 선택하고 가격은 지금 999달러 그리고 1149달러, 1150달러 정도가 되겠죠. 어우, 비쌉니다. 네. 에휴, 애플이 하여튼 돈 먹네. 이러고 또 충전 기능 나와봐요. 또 이제 엄청 비싸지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루머들은 다 사실로 드러났고요. 아마 이게 또 <laughs> 뭐든지 애플은 나와봐야지 안다. 하지만 다소 실망감도 있지만 써보고 또 유저 입장에서 나중에 리뷰가 될 수 있으면 그때 또 총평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영어로서 나온 거기 때문에 100% 제가 해석할 수는 없었고 그냥 보이는 이미지대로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리뷰 마치고요. 아이폰 8은 미국 현장에서 리뷰를 한번 진행을 할 수 있으면 그때 진행을 하겠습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고, 아, 좋은 밤이 아니죠. <laughs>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